영화 보고서
영화.
위시 보러 왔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지금 책 살 거 좀 구경하러 내려가려고요. 책 먼저 구경하러 가자. 갔다가 이따가 팝콘이랑 사가지고 들어가자. 2시 10분이니까.
2시 10분에 올라와도 돼. 광고 때문에.
<laughs> 근데 팝콘 사야 되니까 좀 일찍 와야 돼.
어린이가 장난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유모차와 노약자는 엘리베이터.
소설책이네. 이건 뭐였어?
그냥 보고 왔어.
할 거 없었어?
응.
팝콘? 나 아침부터 속이 좀 쓰려.
속쓰려?
어.
유산균 먹었어.
안 먹었어.
유산균 먹었어.
아침부터 속도 쓰리고 밥 먹었더니 더 쓰려. 굿즈인데? 팝콘. 무슨 팝콘 먹을 거예요? 여기야, 1관. 우리 몇 번이었더라?
쓰레기는 자리 딱 좋아.
아무데나 버리지 말아주세요.
딱 좋은 것 같아.
스커트나 신발이 계단 틈새.
영화 보고서 다시 책 고르러 서점 내려왔어요. 너무 귀여운 춘식이존. 보조 배터리도 너무 귀여워. 아직 끓으려면 멀었네. 오늘 커튼도 달았습니다. 회색깔로.
네네. 사건 사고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네.
게 완성됐습니다. 조금 웃기게 되긴 했는데 처음 모자 치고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다음엔 이제 뭐 뜰까? <laughs> 레몬물 마시려고 얼려뒀던 레몬 슬라이스 하나 넣어서 물 끓이고 있어요. 요새 계속 잠 많아져서 아침에 12시간 자고 일어나고 이러니까 오후 되고 이래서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나서 그래도 예전보단 늦게지만 그단 8시 20분쯤 일어났고, 일어나서 오늘 물 좀 많이 마시려고 이렇게 물 끓이고 물 마시면서 책 읽으려고요. 위에를 너무 뺑뺑하게 떠가지고 위에는 좁고 아래는 좀 느슨하게 떴더니 아래는 좀 커요. 좀 삿갓처럼 <laughs> 떠져서 웃기긴 한데 그래도 앞이 잘 보이는 모자가 완성됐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잘 안 보이지만 였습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해당 방향으로 자꾸 힘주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집밥 먹을 거예요. 어제 남았던 양배추 오믈렛이랑 엄마가 만들어준 집밥 반찬들 3가지, 그리고 여기다 조기 2마리 구웠어요. 점심은 좀 든든하게 먹고 오늘은 조금 부지런하게 움직여 보려고요. 날씨가 진짜 엄청 좋아가지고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눈이 오네요. 네, 밥을 맛있게 먹고 집안일을 할 겁니다. 오늘은 웬일로 체력 있다고 주방 싹 대청소했거든요. 상판이랑 싱크대랑 가스레인지 다 닦고 하얀 벽에 얼룩 있는 것들 다 닦고 그러고서 야채들 좀 정리한다고 다 다져서 카레도 만들고 그러는 와중에 또 체력 방전돼가지고 간만에 체력 있어서 좋았다 싶었는데 완전 다운돼 버렸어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밖에 날씨는 영하인데 집은 햇빛이 잘 드니까 엄청 따뜻해요. 좀 쉬다가 저녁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신났네.
아, 오늘 일정이 하나 없어지니까 아주 그냥 행복 지수가 그냥 절정을 찍어버리네.
신나? 솟았어?
그냥 머리를 뚫고 나와버리네.
저희는 태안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시간 여유가 돼가지고 어디 놀러 갈까 하다가 갑자기 태안으로 가게 됐어요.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출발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점심 먹고 카페 갔다가 바다 구경하고 올 거예요. 미세먼지랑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완전 하얘. 가서 바다가 보일지 모르겠어요.
해저 터널.
아, 상어 꼬리 너무 귀엽네. 해저 터널이라 그래서 뭔가 특별한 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터널이에요. 뭔가 좀 아쉽다. 그래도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 15분 정도 남았어요.
구간 단속 중입니다. 3.2km 남았습니다.
와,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 태안에 도착했어요. 태안군 고남면. 근데 여기도 이것저것 뭔가 박물관이나 전망대 이런 게 많긴 하다. 우리는 바다랑 밥이랑 카페만 생각하고 왔는데 관광지는 관광지인가 봐.
칼국수, 갑오징어 볶음.
오, 갑오징어 맛있겠다. 오늘 점심은 여기 우기해정에서 먹을 거예요. 우기해정. 안녕하세요.
우와.
피곤해? 고생했어. 오, 뭔가
숫자를 눌러서 익히시고.
이게 우기국밥. 이게 한우 내장탕. 신기하다. 내장탕이 맑네.
음,
고추기름을 직접 넣어 먹는데.
좋은 것 같아.
오, 너무 좋다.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가 난다.
그다음에
무슨 간장이지 이거? 뭐 찍어 먹는 간장이지? 숙주를 넣어서 익히고 고기랑 같이 먹으래.
후추를 살짝 뿌려 먹으면 맛있다.
나는 오히려 내게 맑은 국이고 여보께 빨간 국일 줄 알았는데 반대야. 신기하지?
음.
숙주를 넣어서 익힌 다음에 후추 뿌리니까 향이 달라졌어.
아, 여기 내장탕 먹으면서.
너무 좋아.
음,
오, 맛있어, 맛있어. 후추 넣어서 조금 더 매운맛을 줘요. 맛있는데?
음.
내게 더 맛있어. 내게 더 맛있지?
음.
역시 메인이야. 깔끔하다.
매장이 좋은 매장이야.
맛있다. 깍두기는 별로다.
음. 그래서 뭔가 더 화가 나는 거야.
대박. 네, 맞네. 역시 맑은 고기도 나은 것 같다.
꿀이었나 이게 꿀이야.
예, 아니야, 아니야.
음.
무슨 간에. 우리가 진짜 여행할 때는 어쨌든 미리 뭐 어디 갈까 계획은 좀 세우는데 오늘 아침에 결정돼서 뭐 알아보지도 못했네.
당일 여행은 아, 이런 여행도 맛이 있는 것 같아 뭔가.
음. 근데 우리가 여행 스타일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
음.
옛날에 막 시간 단위로 엄청 계획해서 가고 여보 또 틀어지면 스트레스 받고 이랬잖아.
음. 나 이제 스트레스 안 받아.
응. 진짜 많이 바뀌었어. 그냥 쉬러 당일로 가는 여행은 계획 없이 그냥 편하게 있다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계획이 없는 게 계획이야.
그래.
잘 쉬려는 계획.
잘 쉬는 거 중요하지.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맛있었어요. 추천 추천. 깔끔한 국밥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와보세요. 밥 먹고 바다 왔습니다.
주차하지 말라.
예쁘다, 그치?
응.
바다 봐봐. 사람도 없고 길도 예쁘고 앞에 바다도 있고 너무 좋다. 여기는 장산포예요. 식당에서 차로 한 15분 안 걸려서 왔어요. 평일에 오니까 사람도 없고 엄청 여유로운데요. 예쁘다. 파도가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 좋아서 더 그런 것 같아. 네.
이만큼 빠졌나 봐 지금.
서해 바다도 예뻐. 와, 하늘 너무 예쁘다.
와우.
아, 예쁘다. 오, 잠깐만.
왜 찾아 찾아.
<laughs> 알았어. 그치. 파도가 점점 가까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물이 들어오는 시간인가 봐요. 여기 사람 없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나는 사람 많은 여름바다는 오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 없는 시간에 와서 더 그런 것 같긴 해. 춥다. 따뜻한 거 마시러 갈까?
아우 추워.
카페로 갈래? 아니면 자연휴양림 갈래?
글쎄 어디 가고 싶어?
둘 다 좋은데? 일단 카페 갈까 그럼?
자연휴양림을 가보자.
그래 그래.
카페는 뭐.
저희는 이번엔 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 엄청 커요. 안면도에서 제일 큰 것 같아, 자연휴양림. 수목원도 따로 있고 등산 코스도 따로 있더라고요. 수목원이 엄청 큰데 저희는 스카이워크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니, <laughs> 갑자기 등산이네. 이 길로 가면 빠른데 등산 코스고 오른쪽 완만한 코스도 있는데 거기가 한 3배 정도 더 걸리더라고. 너무 돌아가야 돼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스카이워크인가 보다.
전 여기까지 가고.
<laughs> 근데 엄청 금방 올라오긴 한다. 90m밖에 안 돼가지고 등산 코스가 추가로 있긴 하네. 와.
여기 길이 있어요. 근데 뭐
예쁘다. 오. 나무들은 다 풍성해지겠다. 소나무가 많아가지고. 여기도 사람 없으니까 조용히 산책하기가 좋다.
어,
사람 많았으면 이것도 여유롭게 못 봤을 텐데.
길이 좁아가지고.
예쁘다. 햇볕 뜨는 데는 또 따뜻하다. 아, 너무 예뻐. 아직 날씨가 추워서 패딩 안 입었으면 감기 걸렸을 것 같아.
근데 막 엄청 춥진 않은데 바람 불 때만 살짝 추운 것 같아.
근데 공기가 조금 차갑지 않아? 근데 오늘이 영상이어서 확실히 낫긴 한 것 같아. 나무 사이로 걸어가는 길 너무 좋은데? 진짜 예쁘다. 아, 오, 데크 괜찮다. 이렇게 돌아서 또 있네. 저런 처량한 느낌이 좋대요. 그래서 사진 찍고 있는 걸 저도 찍고 있습니다.
여기 맞아?
몰라. 맞겠지, 써있잖아, 맞다고.
아닌 것 같은데?
옐로우 데이즈라고 써있었잖아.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이쁘다. 옐로우 데이지.
이거 불 꺼져 있잖아.
그런가 봐. 내가 한번 열어볼게.
아이씨, 빼콩 물릴 것 같은데?
잠겼어. 라라라라. 잠겼네. 이런. 카페가 문을 닫아서 집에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아쉽지만 재밌었으니까.
아니야. 11,700원.